자, 김버금 작가와 함께하는 브런치 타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몰랐던 글과 책을 아, 본인만의 어떤 독특한 시각 그리고 시선으로서 소개해 주시는 그런 시간입니다. 김버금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봄이에요. 어, 사실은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너무 정신없이 오직 관심사가 하나에만 가 있어서 느끼지 못했었는데 얼마 전에 좀 추웠던 것을 생각해보니까 그게 꽃샘추위였고 이제 완연히 봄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봄 느끼고 계세요?
음, 음. 어, 이제 나 외출할 때 확실히 옷이 좀 가벼워졌고, 물론 마스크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하지만 공기 자체가 따뜻해진 거를 느끼면서, 아, 그래도 시간이 제깍제깍 가고 있구나. 그래도 계절이 잘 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네, 역시 김버금 작가는 젊은 작가임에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저도 봄이 왔다는 건 느끼고 있는데 이 나이가 먹고 아저씨가 되면 <laughs> 달라지는 특징 중 하나 뭐냐면 어, 옷차림이 가장 늦게 변해요.
아,
어, 젊은 <laughs> 사람들은 벌써 가벼운 옷들을 입고 거리에 나오는데 이 아저씨들의 특징은 뭐냐면 가장 늦게 파카를 벗습니다. <laughs> 어느 날 문득 정신 차려봤는데 어, 지하철에 그 겨울 파카를 입고 있는 건 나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이 <laughs> 들어서 아, 이제 나이를 먹었구나 하는 생각을 <laughs> 해보게 됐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자, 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봄 하면은, 어, 봄? 꽃이 먼저 떠오르지 않을까요?
꽃.
네, 꽃이 먼저 떠오르고.
음, 그렇죠. 그 계절은 코로나십구의 여파에도 불구하고 벚꽃을 피우고 있고 또 새로운 이제 봄을 꽃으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우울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쵸. 음.
그 왕소군의 일화를 가져다가 춘래 분사춘이라 뭐 봄이어도 봄 같지가 않다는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늘 김버금 작가의 글과 책에 대한 소개를 통해서 그 봄 기운을 좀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네, 지난번 사랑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 주제가 우리의 한정이 좀 되더라고요. 우리가 아는 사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좀 요새 좀 쉬기도 어렵고 많은 분들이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텐데 아, 이번에는 나를 사랑하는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나를 사랑하는 그런 시간, 그런 주제로 한번 글을 골라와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사랑의 이야기. 자, 김버금 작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이번엔 지금은 나를 사랑할 시간이라는 오설자 작가님의 책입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과 같은 사랑이 들어가는 제목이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방식과 나를 사랑하는 방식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책의 제목을 골랐어요. 좀 일상의 사유랑 철학이 담긴 그런 내용들을 책에 여-, 같이 함께 엮으셨는데요. 저는 이 글에 프롤로그로 들어가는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책 머리에 내 방 창 앞에는 나무들이 많았다. 바람이 불 때마다 댄잎파리들이 비비고 유리창 가득 부딪히는 아침 햇살에 잠이 깨면 감나무에 앉은 참새, 직박구리 소리가 가까이서 들렸다. 세월이 흘러 나도 글을 쓰는 사람이 되었다. 글을 쓰는 동안은 다른 세상을 사는 듯 즐겁다. 또한 성장하는 기쁨도 느낀다. 글을 쓰는 것은 나무를 키우는 것과 같아. 물을 주고 가지를 다듬고 자꾸 들여다보고 말을 걸어야 해.
스승님의 말씀에 과연 성찰하며 글을 쓰고 있는지 나에게 묻는다. 작가를 문인이라고 한다. 가슴에 먹으로 무늬를 새겨 넣은 사람의 모습을 형상화한 글자가 문이다. 먹물이 채 마르지 않은 촉촉한 글을 안고 사는 사람. 나는 이 말이 참 아름답다. 가슴에 문신처럼 새긴 글. 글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엄중한 경고로도 들린다. 가슴에 무늬를 새기기 위해 글을 쓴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무늬 하나를 새기고 싶다. 행복한 사람은 과거가 없고 불행한 사람은 과거만 있다고 한다. 내가 살아갈 날들은 알 수 없지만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으련다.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내고 싶다. 지금은 모두에게 위로가 필요한 시간. 둘레에 있는 것을 아끼고 사랑할 때. 지금은 나를 사랑할 시간. 부디 당신 자신을 칭찬해 주시기를. 라고 책을 시작하는 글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방식에는 우리가 사랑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방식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은 제 작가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나를 사랑할 시간 그리고 나를 칭찬해주는 시간이라는 제목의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요새 또 어려운 시기이기도 하고 위로가 필요한 시기에 마음의 위로가 되는 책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 책을 골라보았습니다. 다른 하나는 이거랑 비슷한 내용으로 좀 나한테 뭔가 이로운 사랑의 그런 어떤 위로를 줄 수 있는 책이 있지 않을까 고민한 것처럼 어떤 글을 한번 찾아보려고 브런치에서 열심히 들락날락 하면서 글을 좀 찾아봤는데요. 이 글은 전혀 어, 이런 글을 쓸 것 같지 않은데 하는 필명의 작가님께서 쓰신 글이에요. 고독한 의사라는 필명의 작가님께서 쓰신 글인데요. 제목이 십 년 만에 받은 편지입니다. 보통 편지를 생각하면은 내가 타인한테 써주거나 타인이 나한테 주는 편지를 생각하기 마련인데 이 편지는 내가 나한테 썼던 편지, 그것도 십 년 전에 내가 나한테 썼던 편지, 그 편지의 내용을 말하고 있어요. 음, 주제가 너무 참신하고 재밌는 주제여서 읽어, 이, 이 글을 한번 골라봤는데요. 음, 첫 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거 받았어? 십 년 전에 우리가 썼던 편지. 그게 우편함에 와 있더라. 오랜 친구의 뜬금없는 카톡에 그런 게 있었나 하고 잠시 기억을 더듬었다. 잘 떠오르지 않기에 너네 반에서만 했겠지 하고 지나쳤는데 이후 다른 동창들 역시 같은 이야기를 해왔고 그제야 기억 저편에서 검정 뿔테 안경을 쓴 늘 단정했던 차림의 선생님 한 분이 떠올랐다. 고등학교 탐구 시간이었다. 남들과 조금 다른 포-, 포스를 풍기던 그분께서 어느 날 여느 수업과 다르게 십 년 뒤 자신에게 편지를 써보라고 하셨다. 때가 되면 당시 살던 주소로 보내주겠다는 말과 함께.
시키니까 쓰면서도 이사를 일 년 단위로 다니던 내가 과연 이 종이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던 게 어렴풋하다. 이 글은 이렇게 고등학교 때 묻었던 타임캡슐 형식의 그런 편지가 나한테 어떻게 돌아오게 됐는지 그거를 설명하면서 먼저 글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편지가 아직 오고 있는 중인가 봐요. 그래서 친구분들은 몇 분은 받으셨고 이 지금 화자이신 고독한 의사라는 작가님께서는 아직 못 받은 중인데 그 편지를 받은 친구들은 그 편지의 내용을 기억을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어떤 내용의 편지를 나에게 썼었는지. 근데 이 작가님께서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면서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내 변화는 더 컸고 십 년 전에 생각했던 내랑 나랑 지금의 나랑 많이 다를 텐데 그때 내가 어떤 내용의 편지를 나 자신에게 썼을까 스스로 좀 생각을 해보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글을 이렇게 마무리하세요. 별 생각 없이 썼던 과거의 기록을 지금에 와선 간절하게 바라고 있듯이 조금씩 나이 들어갈 나를 위해 현재의 감상들을 이곳에 남겨본다. 이 타임캡슐이 묻힌 자리는 혼자가 아니라 공유한 다수가 있으니 까먹더라도 좀 더 기억해내기 쉬울 테니까. 동창에게서 본인, 그리고 내 편지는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 같다는 답장을 받았다. 매일매일 들여다보겠다며. 과거의 내가 오랜 시간을 달려 현재로 오고 있다. 독서실 계단에서 소리 죽여 울던 뒷모습. 돌아간다면 그 어깨를 토닥여주고 싶었는데 반대를 상상하자 숨이 크게 쉬어진다. 봉투를 손에 쥔다. 빛바랜 종이를 사이에 두고 눈을 맞춘다. 숨을 고르며 웃고 있는 나와 또 다른 내가 마주선다. 그의 얼굴을 보느라 나는 보이지 않지만 영화 러브레터 마지막 장면에서 책 뒷면을 보게 된 주인공. 그와 같은 표정이 되었을 것만 같다. 아직 도착하지 않은 편지를 기다리는 설렘도 느껴지고 그리고 이 편지를 기다리면서도 동시에 브런치의 글을 쓰시면서 이 글 또한 나중에 십 년 뒤에 나에게도 어떤 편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글을 읽어주시는 독자분들한테도 어떤 의미 있는 편지로 다가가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너무 좋았어요. <clears throat> 나를 사랑할 시간이라는 제목의 책과 어울리는 이 글 한 편을 골랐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룬 작가님은 오설자 작가님, 그리고 고독한 의사라는 필명의 브런치 작가님이었습니다.